부산시는 부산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 착공을 앞두고 설계도서 보완을 위한 협의체를 부산공동어시장에서 첫 가동했다. 이번 협의체는 시 해양농수산국과 건설본부, 수협중앙회 및 5개 수협, 해양수산부, 시공사인 HJ 중공업 컨소시엄 등이 참여하며 오는 9월 4일까지 매주 목요일 정례회의를 연다. 이번 회의는 지난 8월 7일 관계기관 회의에서 연내 착공이라는 시급성을 고려해 신속한 협의체 운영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따른 후속 조치다. 선정된 시공사는 협의체 논의를 반영해 설계를 보완하고 인허가 절차를 거쳐 12월 공사에 착수한다. 현대화가 완료되면 부산공동어시장은 중앙도매시장으로 전환돼 위생적이고 자동화된 물류 설비를 갖추게 된다. 이곳은 국내 최대 규모 산지위판장으로 전국 연근해 수산물의 30%, 국내산 고등어의 80%가 거래된다. 2024년 거래량은 12만 5천 톤, 생산금액 2,757억 원에 달했다. 총사업비 2,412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1973년 건립된 노후 시설을 대체해 연면적 6만 1,971평방미터 규모의 안전하고 선진화된 시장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정연송 부산공동어시장 대표이사는 오랜 숙원 사업이 현실화 단계에 접어든 만큼 어시장 요구가 충분히 반영되길 기대한다고 밝혔다. 박근록 해양농수산국장은 국민과 시민 중심의 공공성 강화와 실사용자 의견 반영으로 전국 최대 수산물 유통거점 지위를 이어가겠다고 말했다.